안녕하십니까. 남사친이 힘들어서 저한테 집착하는 수준까지 이르렀는데 어떻게 안전하게 관계를 끊을 수 있나요? 오타 아니죠. 남친이 아니고 남사친. 남사친이 왜 집착을 할까요? 안전하게요? 뭐 안전하지 않을 방법이 뭐가 있나요? 그냥 꺼지라 그래야지. 남친이 아니야. 남사친이야. 그럼 이제 우리의 머리 위에는 이따시만한 물음표가 뜨는 거죠. 뭐지? 너무 딥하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두 분은 딥한 사이가 아니에요. 남친도 있고 남친이 있는데요? 그럼 그 남친은 뭐라고 합니까? 남친도 남사친이랑 아는 사이예요. 둘이 친구예요? 그러면 뭐야 이게? 물음표. 뽕잉? 그래서요. 뭘 어떻게 집착하는데요? 그러니까 얘가요. 남사친. 얘가 너무 힘들대요. 경찰도 3번 불러봤고 아무튼 엄청 힘든 상황이라는데 친구가 유일하게 저밖에 없어요. 남친 있잖아. 애착 형성이 저한테만 된 것 같아요. 디스코드 온라인 기능이 켜지면 켜지는 순간 연락 오고 같은 서버 통화방 들어가 있고 하루 기본 3번씩은 통화하자고 합니다. 힘들다면서요. 남친은 당연히 좋아하지 않고 진정한 친구가 저밖에 없대요. 여사친이 남자한테 집착해도 무서운데 남자가 물리적으로 힘이 더 센데 집착하면 여자분들 얼마나 무섭겠어요. 근데 어떻게 알게 된 친구예요? 뭔 친구야? 뭐 동창이에요? 뭐 알바 친구야? 뭐 무슨 친구야? 실친의 남자친구의 사촌형이에요. 존나 남이네. <laughs> 실친의 남자친구의 사촌형이래. 존나 아무 사이도 아닌데요. 세상에서 제일 남인데요. 너무 이상해. 봐봐. 사연자님이 있고요. 남자친구가 있어요. 이 남자친구랑 그 남사친이 아는 사이예요. 이 남사친은 무슨 남사친이에요? 라고 물어보니까 사연자님의 실제 친구의 남자친구의 사촌형이래요. 우리는 그걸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해요, 보통. 이거는 그 남사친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사연자님에 대한 얘기일 수 있는데요. 사연자님이 왜 유일한 진정한 친구인지 아세요? 친구가 유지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나는 사연자님이 몇 대 호카게인지는 모르겠는데 호카게는 언제나 한 명밖에 없죠. 왜 그래요? 선대가 죽어야 다음 사람이 호카게가 되는 거예요. 지금 본인의 포지션이 뭔지를 이해하시라고. 저 사람은 기본적으로 인간관계를 말살시키는 사람이에요. 그걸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거예요. 안 죽어도 호카게 될 수, 아니. <laughs> 예토전생 모르는가? 아무튼 두 명이 임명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자기의 사촌 동생의 여자친구의 실친인 사연자님에게 진정한 친구는 너밖에 없다고 말하는 줄 아세요? 걸어온 길의 모든 인간관계가 다 불에 타 없어졌으니까요.
아하. 그죠? 이제 뭔지 알겠죠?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뭔지 알겠죠? 몇 번째 감정 쓰레기통인지는 모르겠어요, 사연자님이. 근데 그 역할을 지금 정말 충실하게 해내고 계십니다. 지금 본인의 삶을 써가면서 연애까지 망쳐가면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하고 계십니다. 진정한 친구는 너밖에 없다라는 말의 의미를 이해하셔야 돼요. 진정한 친구는 너밖에 없다. 보통 진정한 친구들은 서로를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진정한 친구들은 서로에게 야, 이 씨발놈아라고 말해요. 그 맥락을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에게 넌 내 진정한 친구야, 이건 무슨 말인지 아세요? 너를 이용하겠다는 거예요. 그 말로 당신의 삶을 잠궈두겠다는 말이에요. 죄책감을 부여하는 거죠. 넌 날 버리면 안 돼. 넌 나의 한 명뿐인 진정한 친구야. 네가 나를 외면한다면 반인륜적인 행위를 하는 거야. 라고 관계를 안으로 잠그는 말입니다. 사연자님도 알고 있죠? 사연자님이 진짜 가까운 친구라고 느끼는 친구들이랑 그런 대화를 해요? 느끼해서 그런 대화를 어떻게 해요? 그 역할을 이제 충실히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잘라야지. 이 아이가 딥해지긴 하는데 제가 연을 끊으면 사촌동생이나 실친으로부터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올까봐 그게 너무 무서워. 내가 밖에서 얘기하잖아요. 사연자님이 이미 설득된 거예요. 그 양반이 공사를 잘 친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날 것도 없지만 만에 하나 일어난다고 쳐. 그게 왜 본인 잘못이에요? 뭔 상관인데? 모두가 친구하고 싶지 않은 사람과는 친구를 하고 싶지 않을 권리가 있어요. 친구하고 싶지 않은 사람과는 친구를 하고 싶지 않다고요. 아니, 여러분들 얘기가 아니에요. 본인은 선택을 하는 거지 그 집에서 그 양반이 무슨 일이 일어나든 말든 그게 본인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럼 내가 하나 물어볼게요. 본인 연애가 어그러지고 있는 건 어떻게 생각해요? 문제가 있지 않아요? 본인이 착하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본인은 가까운 사람에게 제일 못하는 사람이에요. 생판 남인 실친의 남자친구의 사촌 오빠한테는 쩔쩔매면서 바로 옆에 있는 남자친구한테는 계속 상처를 주고 있는 사람이 본인이에요. 본인이 착하다고 생각해요? 전혀 착하지 않아요, 본인은. 남친이랑 얘기했는데 남친도 딱히 남사친이 달갑지는 않대요. 달갑지 않은 게 아니라 어디 달구고 싶어요. 어디 다리미 같은 걸로. 달갑지 않다는 말은 굉장히 우회적으로 표현한 거죠. 본인이 하고 있는 게 그런 거라는 거예요. 내 집은 엉망이고 남의 집 청소해주고 있는 거라니까 지금. 그러니까 착하지도 않으니까 본인 착한 척 그만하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잘하세요. 본인은 구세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구원하는 것도 웃기지만 구원하기엔 너무 남이에요. <laughs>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연락을 끊어야 할까요? 그냥 끊는 거예요. 어떻게 라는 거에 뭐가 들어가요? 자꾸 경우를 따지죠. 자, 사연자님은 법을 활용할 수도 있고 남자친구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것만 생각하면 돼. 본인의 안위만 생각하면 돼요. 저 사람이 뭘 느끼고 뭘 그거는 궁금해하지도 마요. 내가 하나 말해줄까요? 그 사람한테 본인이 절대적이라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27대 호카게일 뿐이에요. 바로 28대를 찾으러 간다고요. 나는 감정 쓰레기통이 필요해. 근데 이 감정 쓰레기통이 문을 닫아버렸어. 그러면 이 문을 열려고 막 깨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다음 쓰레기통을 찾으러 가는 게 쉬울까요? 그 사람한테 본인은 절대적인 사람이 아니라니까. 소모품이라니까요. 소모품이었군요. 그럼 뭐 특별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러면은 사연자님이 멀다.
실친의 남자친구의 사촌 오빠한테 뭐 특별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본인이? 아니에요. 본인은 아무 사람도 아니에요. 너무 멀다. <laughs> 본인은 남자친구한테 특별한 사람이지. 이럴 때 쓰라고 그런 문장 있는 거 아니야? 남자친구가 오빠랑 연락하는 거 불편해해. 연락 그만했으면 좋겠어. 그럴 때 남자친구가 한번 방패해주는 거지 뭐. 그 뒤에 말이 궁금해? 난 궁금하지도 않아. 그러면 잠수 타고 연락 끊어버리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내가 말하는 건 뭐 들었어요. 그렇게 하라니까.